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되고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토요제주 경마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입춘과 바깥쪽으로는 3번 미리명장, 외곽쪽으로 9번 정우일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2번, 4번 3마리 앞서고 있고 바깥쪽에 있는 9번까지 4마리가 조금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1번 입춘, 2번 명가힘, 4번 미래명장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3번 킹코브라, 6번 무주미소, 9번 정우일품이 그 뒤쪽에서 4, 5위권, 5, 6위권 유지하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입춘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2번 명가의 힘이 2위로 4번 미래명장이 뒤로 밀리면서 3, 4, 2, 3으로 쳐주고 안쪽에서는 6번 무주미소와 3번 킹코브라가 따라붙고 있고 7번 명문대부가 바깥쪽에서 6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2번, 4번 계속 앞서면서 3코너 들어섰습니다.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6번 무주미소와 3번 킹코브라가 따라붙으면서 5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7번, 9번, 8번이 따라붙고 있고 가장 후미쪽에서 5번이 경주를 전개합니다. 1번 입춘과 2번 명가임, 바깥쪽 4번 미래명장, 여전히 초반, 중반, 종반까지 앞섰던 세 마리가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도 선두를 이끌어나가고 바깥쪽으로 치러나는 7번 명문대부 역주가 붙으면서 7번이 선두권에 앞서야 하고 그 뒤쪽에서는 6번 무주미소도 따라붙습니다. 2번, 1번, 3번 안쪽에 있는 마필 3마리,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6번, 4번, 7번 3마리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8번 달빛용도 거리를 좁힙니다. 선두는 2번 명가의 힘이 잡고 있습니다. 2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8번 달빛용의 역주가 붙으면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을 치고 나오는 8번의 역주가 보이고 바깥쪽에서는 6번 무주미소와 안쪽 3번 킹코브라가 3, 4, 2, 3을 펼칩니다. 2번, 8번, 6번, 3번 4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5경주였습니다. 2번 명가힘과 8번 달빛영웅, 6번 무주미소, 3번 킹코브라까지 4마리 앞서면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던 race였습니다. 선두는 2번이 잡았고 안쪽 8번과 6번, 3번까지 3, 4, 2 싸움을 펼쳤고 거리 좀 벌어지면서 1번이 5위까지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 2번 명가의 힘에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며